모든 일에 인내심을 가지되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게 인내심을 기울인 일입니다. 자신의 단점을 고치고 그리고 날마다 새롭게 다시 시작하십시오. 이제 선수 여러분은 힘든 훈련과 경기에 임합니다. 아무리 힘들더라도 참고 참으십시오. 그러면 좋은 결과가 기다릴 것입니다.
어, 창단은 정말 어, 뜻깊은 행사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 경기 홍보와 태백 시민들의 적극적인 어, 성원을 기원합니다. 비록 작은 학교지만 이제 바이애슬론 남녀 종목이 함께 훈련하게 되어 어, 장차 동계 올림픽의 메달리스트로 거듭날 것을 어, 기대해 봅니다.
통리초등학교의 특색 있는 교육과정과 어우러져 학교 발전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우리 사 명의 선수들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한 기존 오 명의 선수들은 학교와 지역의 대표 선수로서의 자긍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지덕체를 겸비한 훌륭한 선수로 성수, 성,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